오늘의 똥손 금손 만들기 프로젝트는요, 전체적인 머리 볼륨 유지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정말 눈을 가렸네요.
<laughs>
제가 똥손 살리기 프로젝트를 하면서 약간의 억울함이 있어.
네.
송샘 얼굴이 크다.
어떤 게요?
뭐 진짜 약간 오징어는 아니지만 살짝 그 갑오징어 정도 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laughs>
제가 정말 많은 댓글 달리잖아요 지금.
네네.
뭐 송샘 때문에 손질 편해졌어요. 뭐 특히 가르마 타기 편하고 앞머리 뭐 이렇게 볼륨 좀 잡기 좋은데, 고객님 저를 찾아주신 이유가 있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그렇죠? 그 전에 제가 살짝 빠져야 되겠어. 얼굴이 너무 작다.
<laughs>
<laughs> 송샘 유튜브 보니까 손질을 어떻게 따라할 만해요?
네. 네. 제가 하는 모습을 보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 모습을 보시고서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나 이렇게 하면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니까 그 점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맞아요. 제 손질법은 고객님도 손질 잘 하시지만 제가 막 먼저 보여주는 게 아니라 고객님 평소 어떻게 습관을 하고 계신지를 파악해서 제가 딱 집어드리죠.
네네.
어떤 부분이 가장 손질이 어려웠어요?
머리에 볼륨을 넣고 시간이 얼마 안 지났는데 볼륨감이 죽어요.
진짜 댓글 많이 달리더라고요.
<laughs>
볼륨 유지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송샘, 이렇게 해서.
그게 진짜 궁금해요.
그렇죠.
네.
와, 오늘의 똥손 금손 만들기 프로젝트는요, 전체적인 머리 볼륨 유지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객님 얼굴이 좀 작은데 옆에 좀 뜨고 여기가 좀 붙죠.
네.
특히 옆에 이렇게 보면 여기가 좀 붙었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좀 떠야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가 붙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뒤통수도 나쁘진 않은데 뒤통수 이렇게 살리면 더 좋죠. 평소에 우리 고객님은 어떻게 볼륨을 살리고 유지하는지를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저는 이런 식으로 하고 제품을 조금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렇게 하고, 네. 제품을 사용하는데, 그렇게 하고 나서 제품 자원을 잡아서 옆을 살짝 빼면 스프레드 빼면서 싹 붙이고 약간 살짝 포인트 주죠.
네. 네. 네.
옆에서 살짝 볼게요. 이렇게. 여기가 지금 뭐 어때? 지금 옆에 중에 여기가 지금 이렇게 눌러붙었죠. 이게 지금 1cm밖에 안 떴어요. 제품으로 또 잡고 가면 전체적으로 되게 좋은데 뭔가 앞에가 좀 눌렸죠. 이렇게 앞에가 눌렸어.
네, 맞아요.
이게 키포인트예요. 그리고 나서 제품 바르고 스프레이도 뿌리죠.
네.
그런데 그냥 한두 시간 뒤면 또 죽어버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완전히 오늘 꿀팁이다. 이거 정말 이거 유튜브가 뭐 조회수 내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 미용실 3번 갈까 한 번만 가는 거예요.
어,
고객님이 왜 NG가 났냐면 앞머리 가르마 탈 때 망하는 이유 3가지가 넣어드렸죠. 그 중에 첫 번째예요. 지금 우리 머리 감고 바로 왔잖아요.
네.
고객님이 어떻게 머리를 처음에 말렸냐면 보세요. 이렇게 해서 머리 이렇게 해서 뒤로 빼서 막 이렇게 말렸죠. 이렇게 뒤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그죠?
네.
일단 첫 번째, 드라이의 방향이 잘못됐어요. 두 번째, 뿌리의 열이 머무는 시간이 너무 짧아.
음,
이게 가장 큰 포인트예요. 드라이의 방향이 뭐냐면 처음부터 이렇게 뒤로 이렇게 가봐요. 이게. 그럼 어때요? 머리가 살짝 이렇게 벌어지려고 하죠. 이렇게 하면 어때요? 머리가 이렇게 눌리잖아요.
아, 네네.
이렇게 눌리면 나중에 다시 이렇게 모으기 힘들어.
어, 맞아요.
그게 첫 번째예요. 뭔가 잘못하면 이렇게 되죠, 느낌이.
네. <laughs>
맞죠? 이거 계속 나온 얘기인데 여러분들 꼭 보세요. 아, 난 볼륨 띄우려고 했는데 띄우긴 했는데 뭔가 이렇게 돼. 이게 싫거든.
음, 맞아요. 벌어지죠.
그쵸? 두 번째는 아, 열을 준다고 했는데 뭔가 아까 뭐 모양 좀 잡으려고 막 이렇게 하죠. 이렇게.
네.
이렇게도 하고 막 이렇게도 하고 싶잖아요. 너무, 너무 쭉쭉 뻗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이렇게 해서 뭔가 이렇게 했죠. 이렇게.
네.
근데 0.5초, 1초밖에 안 머무르기 때문에 머리가 컬이 형성이 안 됐다. 다시 열 줘가지고 열 좀 식히겠습니다. 뿌려야 되니까 사실적으로. 자, 처음에 말릴 때 이렇게 말리지 말고요. 모든 머리를 가운데 모아서 말려요.
모아서요?
무조건 모아서 말려야 됩니다. 그거 내가 머리 망하는 이유에서 넣었잖아요. 모아서 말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뿌리가 가운데 모아지겠죠.
네.
모아진 상태에서 다시 뒤로 가면 뿌리가 이렇게 살잖아요.
아, 네네.
근데 처음부터 앞에서 뒤로 밀리면 어때요? 뿌리가 이렇게 뒤로 가겠죠.
반대로. 아, 네네.
눌린 상태에서 뒤로 밀리거든.
네.
그죠? 한번 봐봐요. 송샘 가르마는 인위적인 게 아니라 공이 갖고 있는 자연스러운 가르마 탈 거잖아요.
네.
보세요. 무조건 따라해보세요. 자, 송샘 하는 거 지금 머리를 가운데 세로로 가운데 모으기밖에 안 했죠, 이거. 자, 보세요. 모읍니다. 모아요. 이게 1번이야. 자, 오늘 핵심 알려줄게요. 1번. 자, 가운데 모았죠, 이거. 봐봐요. 할 수 있어, 없어요?
할 수 있어요.
자, 한번 해봐요. 약한 바람으로. 자, 보세요. 먼저 뿌리를 가운데로 모아준다. 자, 스톱. 예, 그대로 있어봐요.
네.
자, 여기가 지금 가르마 타실 때잖아요.
네.
여기를 세로로 딱 타고 여기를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 딱 뿌리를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이렇게. 뿌리에다가 1초, 1.5초의 열이 살짝 지나가면서 모아줘야 돼.
네.
아무리 여기서 막 맨날 모아줘도 얘는 열이 안 갔잖아요.
네.
그러면 뿌리가 이렇게 딱 안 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좋아요, 좋아. 뿌리만 해놨어요. 옆에 한번 볼게요. 아까보단 조금 더 살았죠. 하지만 지금도 죽었어. 그러면 더 쉬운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먼저 해놓고 앞머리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을 탄 다음에 뿌리가 앞으로 갔죠. 그러면 뿌리를 뒤로 이렇게 올려주면 어때요? 뿌리가 살겠죠.
네.
여기서 그대로 항상 많이 하는 이 고객님, 자, 한 칸 따죠. 이게 좀 숙여보세요.
생겼죠, 여기? 보이죠? 줄.
네.
여기서 뿌리를 하나, 둘, 셋. 약간 더 따뜻하죠?
네.
자, 했어요. 그 다음에 열을 2, 3초 식혀요. 식혔죠?
네.
그 다음 안쪽. 조금 더 안쪽 들어와. 안쪽 들었죠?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식혔어요?
네.
열 식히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 여기 쪽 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건 금방 하겠죠?
네.
봐봐. 송샘이 한 거라고는 가르마도 안 타고 앞머리 뿌리를 일부러 하지도 않았어. 앞머리 모아주고 뿌리만 살렸더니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 한번 볼까요? 자, 툭툭 털었어요. 그냥 가르마만 살짝 타볼게요. 아직 모양은 안 냈지만. 고객님이 탔던 아까 가르마하고 앞머리 볼륨 어때요, 지금? 앞머리 볼륨.
확실히 살았어요, 지금.
옆에서 봐봐요, 이렇게.
어, 네네. 살았어요.
확실히 살죠?
네.
이거예요. 우리 모양 이거 내는 거 쉽잖아요, 이렇게.
어,
앞머리 지금 이렇게. 아까는 아무리 이렇게 살렸잖아요. 지금 어때요? 이렇게 살았죠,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고객님이 잡는 건 아무리 여기다가 막 열 주고 막 여기다가 막 열 줘도 안 됐었죠.
네.
송샘이 한 거라고는 모았다가 다시 살렸다가 뿌리가 딱 사니까 이렇게 사버렸죠.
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잡아서 열 주면 이게 다 됩니다. 이렇게. 아까 열이 너무 머무는 시간 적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열 주면 열 잡아서 옆으로 살짝 우리 퍼지면서 살짝 잡아서 이렇게 살 거잖아요.
아, 네.
이렇게 살짝 흐를 거잖아요. 이렇게.
네.
그러면 여기서 고데기 안 쓰고 지금 드라이로만 하는 거야.
네, 그니까요.
고데기 쓰면 쉽겠죠?
네.
송샘 고데기는 최대한 마지막에 써라. 그거는 고데기는 모발 손상이 되니까. 그 머리 기르고 있잖아 지금.
네.
맞죠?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놓고 아까 우리 살짝 더 벌리는지 조금 덜 벌리는지 이거는 어때요? 하나, 둘, 셋. 아까 원래 고객님 했던 머리 그 방법을 이렇게 마지막에 쓰는 거예요.
어,
이렇게. 그 방법을 마지막에 쓰는 겁니다. 그럼 송쌤이 한 건 뭐였어요? 차이가 처음부터 안 갈리고 앞머리의 뿌리를 확실히 살려놨죠?
네.
그리고 나서 스타일을 이렇게 내기 시작하죠. 이게 진짜 제일 중요한 거야. 앞머리 쉽잖아 이렇게.
네.
돌려봐. 스프레이도 안 뿌리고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손으로만 이렇게 잡아놨죠? 물론 이렇게 옆으로 살짝 이제 왁스를 그냥 뒤로 넘길 거예요.
네.
아까 봐봐요. before after 보여줄게요. 확실히 살죠, 여기. 여기 뿌리 봐봐. 눌러볼게요. 튕기죠?
오, 살았, 네.
확실히 살죠? <laughs> 산다니까. 자, 여기까지 왔어. 그러면 볼륨을 유지하고 싶잖아, 이렇게.
네.
스타일 냈는데. 어떻게 유지해?
전 제품을 조금, 네.
제품은 왁스로 하죠.
네.
이건 기본 스탠다드 왁스니까 조금만 더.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아주 끝까지 갑니다. 자, 왁스 한번 해보세요. 평소 하던 대로. 자, 어때요? 왜 고객님한테 시킨 이유가 있어요. 계속 만져봐요. 만져봐요. 자, 보세요. 와, 이거 정말 많은 도움 되겠다. 이런 모질 정말 많거든요.
모질 수순이 있는데 앞머리가 좀 조금 이렇게 얇아가지고 앞머리만 이렇게 죽는 분들 많아.
네, 저는 이렇게만 보통.
자, 봤죠? 자, 금방 왁스 잡아봤죠?
네.
그 전에 고객님이 드라이 했을 때 만진 거하고 지금 쌤이 만졌을 때하고 만진 거하고 어떤 차이예요?
여기가 확실히 좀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금방 잡았죠?
네, 진짜 빨리 잡았어요.
정말 우리 웬만하는데 금방 잡았잖아요. 내가 좀 더 하고 싶은데 다 잡혔잖아요, 지금.
네. <laughs> 계속해요, 계속.
평소에는 어떻게 했어? 분명히 이렇게 세우고 막 계속 세우고 막 좀 죽고 죽고.
네. 아니, 막 떡지고 막
그렇죠. 근데 벌써 다 잡았잖아. 이거 우리 리얼입니다. 맞죠? 벌써 그 표정이 나오지.
이거는 진짜 빨리 끝났어요.
이제 끝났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한테 왁스로 볼륨을 살릴 생각은 때려쳐라. 정말 왁스로 볼륨 살리는 게 아니라 뭘로 살려요, 지금?
드라이.
드라이로 다 볼륨 살려놓고 왁스는 뭐예요?
네.
끝에 엣지만 잡는 거야. 왁스로 엣지 잡는 거잖아요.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왁스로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몇 가닥 살짝 왁스로 이렇게 딱 이렇게 그냥 딱 앞으로 딱 털 수도 있고 방향 많잖아요, 방법.
네.
왁스는 모양만 끝에 잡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했으면 지금 조회수 2만밖에 안 나올 거야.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제일 중요한 겁니다. 고객님한테 맞는 이게 스프레이예요. 되게 좀 제가 애용하는 스프레이인데 보세요. 세팅력도 괜찮고 분사력이 되게 스무스하게 나와서 되게 추천한 겁니다. 마지막에 스프레이 뿌리죠.
네.
근데 잘못 뿌리면 막 날려가지고 만져놓은 거 다 망가지지.
아, 망가져요. 네.
특히 이런 거. 이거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얘는 머리숱 많고 곱슬머리를 고정시킬 때 쓰는 거거든요. 보세요. 와, 엄청 이거 막 화염 방사기처럼 막 세게 나가죠, 이거.
끝날려요.
근데 고객님한테는 이렇게 보세요.
오, 다르네요.
입자가 미리 스무스하게 나가죠. 그렇죠.
네.
그러면 세팅력과 세정력이 같다고 하면 이런 조금 더 전문적인 왁스 스프레이가 필요하죠. 이렇게 한 다음에 스프레이 어떻게 뿌려야 되냐면 아까 하나 둘 세 칸 띄었죠.
네.
보세요. 그대로 이거 대박이다. 보세요. 아까 한 칸 뗐는데 이 뿌리 있죠. 뿌리에다가 이렇게 하면 두피에 다 한다.
닿아요.
이렇게 뿌리면 다죠. 하지만 옆에다 뿌리면 다 한다. 안 다죠.
안 닿아요.
이게 중요한 거죠. 뿌리에다 살짝만 하나 둘 셋. 그리고 그 다음 칸 떼요. 두 칸 뗐죠? 자, 뿌리에만 살짝. 마지막 앞머리 뿌리에만 살짝 뗐어요. 뗐어요? 스프레이를 어디다 뿌렸어요, 송쌤이? 뿌리 난 그 속에다가 두피 안 닿게 옆에서 살짝 180도를 뿌렸죠. 뿌려놓고 살짝 만지니까 뿌리는 어차피 살짝 굳어져도 얘네들 우리가 모양 만질 수 있잖아요.
네.
이 방법이 최고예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제가 이렇게 뿌리 여기 확대해서 보세요. 살짝만 뿌리에다만 살짝만 이렇게 뿌려놓으면 여기 있는 볼륨 보세요. 볼륨 보이죠? 볼륨 봐봐요.
오, 네.
장난이죠. 그냥 앞에 모니터가 있습니다. 볼륨 장난 아니죠. 그런데 이 볼륨이요, 안에 볼륨이 굉장히 이렇게 딱 고정돼 있어요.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 스프레이 어떻게 뿌린다?
이렇게 들어서 층.
그 속에다가 3칸 또는 4칸 살짝만, 한 0.5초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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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고 그 다음부터 머리 만져봐요.
네.
그 대신에 안에 뿌리 4분의 1 그 부분만 뿌려줘요. 두피 안 닿게.
음. 네.
그러면 송쌤이 장담할게요. 하루 종일 뭐 운동해도 아마 안 죽일걸?
오.
정말 운동해도 안 죽어. 이게 바로 송샘의, 물론 다른 기법, 고데기 기법도 있지만 고데기 쓰기 맨날 귀찮잖아. 또 기르는데 또 고데기 쓰면 머리 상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리고 남자분들 중에 없는 분들이 좀 많아요. 고데기. 그래도. 네.
그쵸. 맞아요, 맞아. 언제 또 고데기 키고 막 180도 키고 막 드라이로 한 다음에 스프레이 싹 뿌리면 끝나잖아요.
<laughs>
이렇게.
간편해요, 그러면.
간편하죠?
네.
이렇게 잡아주는 게 정말 핵심이다 라는 거죠. 오늘 어떠셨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이게 고민이다. 근데 그게 가장 잘 해결된 것 같아요, 지금.
앞머리 그 부분이 가장 힘들었는데 이렇게 다 해결돼 있죠.
네.
와, 이 볼륨 봐봐요. 딱 잡혔죠. 이제 어때? 아침 시간 좀 줄어들 것 같아요?
아, 확실히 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나 똑같은 도구 썼는데 송선생님은 금방금방 가죠.
<laughs> 맞아요.
아까 왁스 만져보니까 어때? 왁스 금방 만지죠?
엄청 빨라요.
오늘 한번 증명해봐요. 그전에는 1시간, 2시간밖에 못 갔죠?
네.
이대로 딱 끝나고 갔을 때 몇 시간 가는지. 또 다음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한번 더 반응 봐서 한번 더 출연시켜드릴게요.
네. 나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